그럼 황하나는 그렇게 안 할까요? 황하나도 많이 그렇게 합니다. 범죄단지 웬치, 여자 종업원들은 약에 취해가지고 범죄단지 안에 갇혀서 그러니까 성놀이개가 되시는 거죠. 지금까지 수십 명의 남자를 만나셨지만 애를 뱉다, 그 애를 낙태했다, 그리고 황하나가 운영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가게에서
인터넷 끝판왕. 예.
인터넷 끝판왕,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다 쓰잖아, 인터넷을.
그렇구나. 어, 어.
근데 약간 손해보고 쓰신 분들이 계셔. 그래갖고 최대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까지
결합 할인 칠십이 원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네요. 그래.
인터넷 끝판왕. 그리고 만약에 딴 데서 돈을 더 준다. 거기가 만약 우리보다 할인을 더 많이 해줘. 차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보장한대.
되게 잘한다.
음, 뭐 상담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주-, 쿠폰 주니까 상담 한번 해볼 필요는 있죠. 밑져야 본전이니까.
삼백육십 일 상시 상담 가능하고 일팔칠칠에 이공이팔로 전화 주시면 된답니다.
일팔칠칠에 이공이팔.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 보세요.
마약 혐의로 수사선상에 오른 상태에서 해외 도피 중이던 남양유업 창업주 외손녀 황하나 씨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기 과천경찰서에서 황하나에 대한 체포가 이루어졌다. 근데 본인이 먼저 경찰 측에다가 변호인을 통해서 자진해서 한국으로 입국하겠다라는 의견을 먼저 밝힌 것으로 저는 취재 결과 확인을 했고요. 지금 과천경찰서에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는 황하나의 필로폰 투약과 지인들과 필, 필로폰을 구매한 행위에 대해서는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타 경찰을 포함한 수사기관에서는 이제 황하나의 원정 성매매 또는 협박, 혐, 혐의에 대한 내사가 진행 중인 걸로 확인했습니다. 캄보디아랑 태국 왔다 갔다 하고 계세요. 잘 먹고 잘 사세요. 지금까지 수십 명의 남자를 만나셨지만 애를 뱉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 애를 낙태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또 다른 남자가 생긴 건 사실입니다. 황하나를 책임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세요, 그분이. 캄보디아, 뭐 태국 이쪽 동남아 현지 쪽에서 돈 많으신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캄보디아에서도 똑같아요. 제가 수사기관이랑 정보기관 쪽에다 확인한 내용은 범죄단지 웬치 그쪽에서 이제 간부급 관리자들의 여자를 갖다 바쳐, 갖다 바치는, 그리고 황하나가 운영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가게에서 여자 종업원들이 있으면 너 오늘 저 사람 졌대, 저 사람 접대라고 얘기를 하고, 여자 종업원들은 약에 취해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다만 갑자기 안 보인다, 뭐 실종됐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 이제 기관에서는 대부분 그렇게 실종 당하시는 분들은 범죄단지 안에 갇혀서 그러니까 성놀이개가 되시는 거죠. 사라진 사람들 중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라는 얘기는 아직까지는 들은 적은 없습니다. 인터폴 청색으로 저는 알고 있고, 수배 상태인데 그러면 여권이 말소가 돼야 되거든요. 여권을 사용 못해요. 근데 어떻게 해외 막 돌아다니지? 저도 의문이에요. 그러면 둘 중 하나거든요. 밀항했 했거나 아니면 위조 여권 만들어가지고 밀항은 굉장히 어렵고, 캄보디아나 라오스 같은 그런 약간 불법이 이제 만연한 그런 국가에서는 위조 여권 만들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몇 천만 원이면 만들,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위조 여권 만들어가지고 이제 지금 다른 나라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필리핀도 갔다가 태국 갔다가 뭐 캄보디아 갔다가 이럴 때는 황하나가 지금도 여전히 마약을 투약하고 있다라는 제보가 끊이지가 않았습니다.
하다 몽롱해. 오, 저 커튼도 막 이렇게 보이고. 두꺼비에서 두꺼비 브이아이.
황하나가 지금까지 어울려왔던 사람들은 대부분 재벌가 쪽에 어울리다가 연예인들, 그 다음에 이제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거나 보이스피싱을 이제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랑 어울리, 어울렸거든요. 불법 일을 하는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렸어요. 불법 일을 하는 사람들의 유흥거리는 화류계, 룸살롱을 간다거나 아니면 마약 투약밖에 더 있겠어요. 자기도 과거부터 끊임없이 마약을 해왔다 보니까 마약을 끊으려고 노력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방송사에 나가서 지금 자기 마약 끊고 있다고 뭐 대놓고 홍보한 적도 있잖아요.
그만큼 위험하니까 피부, 뭐 치아 손상 그건 기본이고 일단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랑 어울리니까 자연스럽게 다시 마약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도 마약을 하고 있다. 저는 강한 확신이 들어요. 텔레그램으로 계속 제보가 오죠. 지금 어디 약방에 드나든다. 그러면 저는 그거를 정보기관에다 물어보고 얘 지금도 마약하고 있는 것 같대요 라고 물어보면 어 그거 맞아 라고 이제 답변을 해주시고.
부장검사? 야, 우리, 우리 삼촌이랑 우리 아빠는 경찰청장이야. 다 알아. 장난 아니야? 개래프야.
그냥 사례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일단은 캄보디아는 최근에 이제 현 정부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범죄자들을 많은 사람들을 송환을 해오긴 했잖아요. 그렇게 정부의 적극적인 노력이 없으면 데려오기 힘들어요. 필리핀이랑 다르게. 우리나라의 협조적인 나라가 아니에요. 캄보디아라는 나라 자체가 애초에 중국이랑 북한이랑 더 친합니다. 상식선에서 저 사람을 데려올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 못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한국 경찰이 거기서 수사 권한이 없어요. 조사권도 없고요. 현지 경찰 당국에다가 협조를 요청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정보기관이 캄보디아 정보기관에 요청하면 되지 않나. 안타깝지만 캄보디아는 정보기관이 없어요. 그래서 국정원의 협조도 이제 받아내기 어렵고, 그럼 시스템이 국정원이 파악한 정보를 경찰에 넘기고 캄보디아 현지 경찰 당국에 협조를 요청할 수밖에 없거든요. 보통 캄보디아 범죄자들이 캄보디아 경찰에게 뒷돈 찔러주면서 야 오늘 여기 수사 들어온대, 뭐 압수수색 들어온대 라는 그런 정보들을 미리 알려주거든요. 그럼 황하나는 그렇게 안 할까요? 황하나도 많이 그렇게 합니다. 실제로 저도 그런 내용을 많이 제보를 받고 있고, 돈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여자를 갖다 바쳐가지고 그런 것들을 돈으로 좀 대체하는 그런 행위를 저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황하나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고 뭐 어디 어디에 자주 나타난다라는 그런 위치나 그런 건 특정이 지금 되고 있어요. 왜 우리나라 경찰이 안 잡고 있냐? 그 캄보디아 경찰 당국의 협조를 이끌어내기 어렵다. 황하나를 비호해주는 그런 세력이 분명히 있을 거다. 캄보디아 경찰 당국의 협조를 받고 있다면 같이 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일부러 놔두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범죄 조직에서 일을 하는 중간 간부 이상들에게 접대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새로운 남자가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남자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런 행위를 많이 해왔는데 요즘은 예전보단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가게가 있거든요. 최소한의 행위만 하겠죠. 제가 안 그래도 그 김명 팀장 조직에서 일하셨던 분한테 몇 번 연락 드렸어요. 자주 통화를 하거든요. 김명 팀장이 보이스피싱으로 벌어들인 금액을 그 넣어놓는 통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관리하셨던 분이에요. 김미영 팀장의 첫 번째 와이프분이랑 연락을 하셨었나 봐요. 첫 번째 와이프분이 호주에 계시거든요. 호주의 비버리힐스라고 불리는 곳에 사세요. 지금까지 경찰 일이나 어떤 사업을 하면서 했을 때 벌어들인 돈으로는 거주할 수 없는 지역에 사세요. 김미영 팀장은 지금 마닐라라는 수도 외곽 지역의 시골 마을 같은 데 지금 은거를 하고 계십니다.
박 씨는 필리핀으로 넘어가 보이스피싱을 이어갔습니다.
콕 집어가지고 파악되진 않았습니다. 그 외곽의 여자친구랑 같이 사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그 지역에 유독 자주 나타나시기 때문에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아직도 필리핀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계신다. 보이스피싱 업무도 하시고 마약 유통도 꾸준히 잘 하고 계신다. 경찰 출신이다 보니까 보이스피싱 수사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가일 거 아니에요. 그 안에서 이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었냐면 슈퍼마켓을 운영을 해요. 온갖 잡동사니를 다 팝니다. 그러다가 핸드폰을 마련을 하면 텔레그램이나 여러 가지 메신저를 통해서 보이스피싱 업무를 시작을 한 겁니다.
중국에 있는 대부분의 보이스피싱 조직은 이렇게 아파트의 콜센터를 차렸습니다.
이 행위가 수사기관으로부터 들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공부를 해서 그걸 적용시켜가지고 보이스피싱 업무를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하신 거죠.
보이스피싱의 대명사인 김미영 팀장이 이달 초 현지 교도소에서 탈옥했습니다.
탈옥한 지 이틀 만에 저한테 제보가 온 거예요. 같이 보이스피싱 업무를 하셨던 분한테 주말에 전화가 오셔서 기자님 좆됐어요 그러면서 팀장님 탈출했어요. 그러니까 팀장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김명 팀장이요. 그러니까 언제 탈출했는데 뭐 아니 뭐 엊그제 탈출했는데 몰라요? 그러니까 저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국정원에 물어보세요 하는데 국정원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몰라요. 해외 가, 감옥에 있는 한국인 범죄자를 관리하는 곳을 사실관계를 확인하려면 그 현지에 파견 나가 있는 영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법무부나 외교부에다 확인을 합니다. 언론이 체크를 하려면 대변인실에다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 지역을 담당하시는 또 언론 대응을 하시는 분이 또 따로 계시거든요. 근데 출근 안 하신 거예요. 저희가 오전에 전화를 했는데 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에이, 탈옥했겠어요 라고 하면서 기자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라고 하니까 그래, 우리는 깜빡 동기가 얘기해줬으니까 바로 쓰자라고 했는데 그게 팩트였던 겁니다.
여섯 시간인가 여덟 시간이 지나서 메이저 언론사에서 도배가 됩니다. 김미영 팀장이 진짜로 탈옥을 했다. 보이스피싱이 애들 관리하기도 힘들고 이게 굉장히 업무 자체가 옛날에는 복잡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팀이 있어요. 텔레마케터 담당, 금감원 담당, 은행 담당, 법률 또 다른 담당. 그 이상한 부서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약에 눈을 뜨기 시작을 합니다. 보이스피싱이랑 마약 조직을 결합시킵니다. 여기서 또 이제 마약을 하는 건 뭐냐면 각 부서마다 마약을 같이 유통하는 조직원들이 이걸 동시에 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굉장히 조직 내부가 탄탄해요. 서로가 서로를 신뢰를 해야 조직이 운영되고, 근데 마약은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물론 경찰에 협조를 하고 제보를 한 경우도 있지만 자기가 큰일이 날 것 같으니까 자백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마약 조직원들은 통수의 연속을 치는 게 그 사람들이 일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약 조직원들은 의리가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좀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인데, 얘네들도 의리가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육을 잘하는 거죠.
총책 밑에 사장단, 아래 팀장들과 팀원을 뒀습니다. 워크숍을 다니며 단합을 강조하고 실적에 따라 돈을 줘 경쟁도 붙였습니다.
김미영 팀장이 관리하는 마약 조직이 필리핀에서 탑입니다. 필리핀도 나라가 진짜 골 때리는 게 남부 지역으로 넘어가는 순간 못 잡습니다. 섬이 수천 개잖아요. 남부 지역에 있는 섬에 가면 못, 못 잡아요. 왜냐면 필리핀 남부 지역은 이슬람 그 패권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필리핀 정부가 컨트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글로 만약에 김미영 팀장이 넘어간다, 못 잡습니다. 말레이시아로 넘어가시려고 했다가 이슬람 반군에 한번 억류가 되신 적이 있어요. 그 억류가 됐다가 한 몇천만 원 주고 풀려났대요. 필리핀 나라 이렇게 있으면 말레이시아 쪽이랑 이 국경지대, 그저기 이제 민다나오 쪽 지역이거든요. 섬 한 두세 개 건너서 밀항을 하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거기는 거의 뭐 소말리아급이거든요. 근데 넘어갈 만큼의 돈이 없으셨나 봐요. 결국에 억류가 되고, 야 우리 조직원들 돈 좀 보내봐고 해서 잠깐 풀려나셨다가 같이 다니던 인물이 한 세 명 정도 있습니다. 총 세 명. 김미영 팀장하고 좀 인간적으로 좀 분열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마닐라로 김미영 팀장님은 오셨고, 다른 분들은 지금 어디 섬에 짱 박히고 있다라는 얘기만 듣고 있습니다. 이 차 종합특검이 언제 출범할지 모르겠는데 출범하면 다시 출입하면서 그, 그것만 취재를 해야겠죠. 해외 여러 곳 다니면서 칼 맞을 위험을 무릅쓰고 그렇게 취재를 할 것 같습니다.